예, 서울식물원에서 만들어진 정원 한번 보십시다. 이게 정말 앙증맞고 귀엽기가, 신기한 것은 너는 누구도 이렇게 뭐 파가려고 생각하는 게 없다는 거. 물론 그러면 안 되겠지만요. 참 이국적이죠? 이게 이제, 이게 이제는 우리나라 클래스가 되는 것 같아요. 서울식물원의 그 식재 능력을 보면서 정말 놀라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. 이 앞에 이렇게 정원의 그 색깔 조합이라든지, 아, 음, 다양한 이 식물들을 어려움 없이 처리해내는 거 보면 정말 놀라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. 또 물론 약간씩은 이런 식의 이제 수국들은 예, 이쪽에 어울리지 않을 수도 있지만은, 어, 하지만 품종 선택을 정말 잘하신 것 같아요. 어, 어쨌든 너무 예뻐서 참 놀라운 것 같아요. 이 조형물과 함께 이렇게 심겨져 있는 서울식물원 페스티벌 해봄, 음, 역시 튤립도 같이 있고, 어, 쟤가 뭐더라? 이 튤립 옆에 있는 쟤가 뭐였죠? 그래서 지금 이렇게 비를 맞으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염려 없이 비가 오네요. 음, 예쁘죠? 식재 기법이 정말 마음에 든다는 말밖에 할 말이 없는 것 같아요. 식재를 너무 잘해. 다 봄 식물들인데 식재를 정말 잘합니다. 그리고 오랫동안 심을 생각이 없는 거라고 보이는 게 굉장히 오래 클 식물들, 또 장미들 뭐 이런 것까지 그러니까 연출용으로 이렇게 심었다는 게 그냥 보여요. 보이는데도 정말 예뻐요. 그래서 참 멋있고 좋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예. 서울식물원의 작은 정원을 보여드렸습니다. 이상 한태호였습니다.